오빠, 아이스티 제로로 시켰어.
어, 고마워. 오빠가 산다니까.
기프티콘도 못 쓰게 하려고.
아니, 기프티콘 좋네.
그리고 이거 받아.
뭘 받아?
깨턱! 연진님이 오백만 원을 보냈어요.
뭐야, 오백만 원?
아니, 저번에 우리 비즈니스 타고 여행 갔을 때 오빠 돈 많이 썼잖아.
에헤, 연진, 뭐 이런 걸 보내. 비즈니스는 오빠가 쏜 건데.
나 그때 적금 깨려다가 못 깼잖아. 며칠 전에 적금 만기돼서.
그래도 그렇지, 오빠 체면이 있지.
오빠 나 만나고 돈 많이 쓰는 거 다 알거든.
연진, 다 알고 있었구나. 오빠 힘들어. 하하, 그래도 오빠가 당연히 내야지. 오백만 원이 한두 푼도 아니고. 이거 못 받아, 연진이가 써.
안 받기만 해. 지금 얼른 눌러. 아니다, 폰 줘봐.
슉. 어허. 슉. 나이스! 어허, 연진, 폰 이리 안 줘?
됐다. 송금 받겠다.
아, 정말 괜찮다니까 그러네. 오빠 남자답지 못한 거 딱 질색인 거 알아 몰라?
몰라. 그리고 할 말이 있었는데 뭐였지? 아, 맞아. 우리 이번 주 토요일에 못 만날 것 같아.
무슨 일 있어?
이소 이사하는데 도와주기로 했었거든. 내가 깜빡했어. 미안해, 오빠.
어쩔 수 없지. 그럼 뭐 이삿짐 센터 불렀어?
아니, 일 점 오 룸이라 용달차만 불렀어. 기사님이랑 같이 해야지 뭐.
힘들지 않겠어?
아마 힘들겠지.
그럼 오빠가 도와줄게.
에이, 오빠 쉬어야지.
아니, 그래야 우리 연진이 얼굴 볼 수 있으니까.
아, 아 진짜 우리 오빠 센스 어쩔 거야.
센스는 무슨?
오빠가 도와주면 이사 생각보다 빨리 끝나겠다.
당연하지.
삼 일 후,
오빠 도와주셔서 고마워요.
고맙긴요.
오빠, 얼른 끝내고 놀자.
오케이.
사장님!
예, 요 앞에 좀 다녀오느라.
네, 짐 빼서 트럭에 실으면 되나요?
예, 짐이 얼마나 되나 봐야 하는데.
아, 이쪽으로 오세요.
분명 짐승남 이삿짐이라고 적혀있는데 마케팅이었잖아!
오빠, 오빠 우리도 올라가자.
어,
짐은 어느 정도 정리돼 있고 얼마 없는 것 같으니까 작은 박스부터 그 다음 가전제품 뺄게요.
반대 아닌가요?
일단 내려다 놔요.
오빠, 난 정리 안 된 짐 이소랑 마저 정리할게.
오케이.
문이 닫힙니다. 쿵. 문이 닫힙니다. 쿵.
젊은 청년 이사를 한두 번 한 게 아니구만.
뭐 몇 번 해봤습니다.
젊은이 때문에 빨리 끝나겠어.
그럼 좋죠.
한 시간 후,
아, 내 어깨 슬슬 한계가 온다.
오빠, 괜찮아? 힘들지?
끄떡없지?
한 시간 후,
이제 냉장고만 옮기면 끝인데 오빠 많이 힘드시죠?
아니요, 괜찮아요.
근데 냉장고가 좀 큰데 이거 셋이 들까?
뭘 셋이 들어. 오빠 혼자 해.
오빠 힘 아끼셔야죠. 이제 짐 뺐는데 이따 이사간 집에서 또 짐 올리려면 힘드실 텐데.
아, 그걸 생각 못했네. 제대로 망했다. 그런 거 다 생각하면서 힘쓰고 있으니까 걱정 마세요.
역시 우리 오빠 브레인.
연진아, 진짜 너무 든든하다 오빠.
그럼 냉장고 옮깁니다.
우와, 오빠 힘 장난 아니다.
한 시간 후.
에, 몇 층이라고요?
사 층요. 건물이 오래돼서 엘리베이터가 없어요.
에이,
망했다. 뭐 슬슬 계단으로 옮기면 되죠.
나는 두 시간 후에 다음 손님이 예약돼 있는데 어쩌지?
제대로 망했다.
뭘, 여기 짐승 같은 청년 있으니 걱정은 없지만. <laughs> 헤이.
아니다. 사장님 어차피 도움 안 됐었어.
시간 없으니까 얼른 움직여야겠네.
에, 에, 에.
두 시간 후.
으짜. 어, 내 어깨. 어, 허리?
이봐 청년, 일을 너무 잘한단 말이야.
예?
자네 나랑 같이 일해볼 생각 없나?
없습니다!
오빠, 냉장고 여기에 놔줘.
오빠 너무 고생하신다. 미안해서 어떡해. 오늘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
뭘요? 알았으니까 냉장고 좀 내리게. 좀 나와봐라!
이서야, 좀 놔줘.
어, 어, 어.
쿵.
<clears throat>
오빠 힘 진짜 세시다. 소고기 사드릴게요, 오늘.
뭔 소고기예요? 이삿날은 짜장면이지.
아니에요. 여기 앞에 한우 맛집 있어요. 지금 가요.
아니에요. 짜장면 시켜 먹어요. 그게 아니고 거기집까지 못 걸어가겠다!
그래, 대신 탕수육도 시켜자. <laughs>
다음 날.
의사생활 이십 년 만에 이런 어깨는 처음입니다.
얼마나 안 좋은 건가요?
지금 현재 뼈가 없는 상태라고 봐도 무방합니다.
그럼 치료는요?
아, 일단 도수치료를 최소 이십오 회 이상은 해야 합니다.
도수치료 일 회에 얼만데요?
일 회 이십만 원입니다.
일 회에 이십만 원이면 오백만 원? 에라이!
이것도 좀 봐주세요.